죄송합니다. 계란말이. 어, 다음 노래는요. 이게 저는 다음 노래가 제 인생 노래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이나 그림하는 사람들이나 뭐 심지어 가구를 만든 사람이나 자기 머릿속으로 항상 생각하는 그런 완벽한 디자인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이 노래를 이천, 이천오 년에 처음 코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꿈에서 이걸 들었군요. 듣지는 못했는데, 그러니까 꿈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천오 년에 낮잠을 자고 그때 친구들이랑 합숙할 때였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느낌을. 그래서 아, 이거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코드 진행까지는 만들었는데 그 뒤로는 가사랑 멜로디를 전혀 못 붙이다가 이천이십 년에 어, 이천이십 년 봄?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쯤이었나? 봄이었구나. 봄이 오기 좀 전에 이거를 작업실에서 어느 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십오 년 걸려서 만든 거죠. 그러고 나서 와, 이게 내 머릿속으로 구상했던 내가 좋아하는 팝송의 모든 요소가 다 있다. 통기타 리듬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고, 그 다음에 드럼 비트부터 뒤에 나오는 비치보이스 화음 같은 거, 멜로디 라인. 다만 이게 가사가 사랑 노래였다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텐데 어쩌다 보니까 어, <laughs> 내가 나에게 바치는 <laughs> 노래같이 되어버렸는데 어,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타이틀로 생각했고 이걸 너무 좋아했었어요. 근데 막상 그 듣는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야 이제 머릿속으로 구현하고 싶은 걸 구현해서 만족도가 되게 높고 다시는 이런 노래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되게 뜨뜻미지근한 반응이었고, 오히려 제가 앨범에서 제일 애착이 낮았던 노래들 설명해 볼까요? 네. 일렉트라, <laughs> Mean, 그 다음에 Our One Summer, 이거 세 개였어요. 그래서 얘네 세는 나중에까지 뺄까 말까 했는데 경천이 형이 그 Mean 그 건반을 녹음한 날, 효율아 이게 타이틀 맞지? 그래갖고 아닌데요 형, 지금 이거 뺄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 그랬는데 희원이도 Mean이 제일 좋다 그러고 데이브 형도 처음부터 그랬고, 그래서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좋아한다고 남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